당신의 시야가 점점 흐려지고 어느 날 세상이 캄캄해진다면 그 시작은 혼란이지만 끝은 희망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시각장애를 처음 겪는 이들과 그 가족들을 위한 여정입니다. 7단계의 여정으로 함께 가볼까요? 1단계 트라우마 진단의 순간. 시각장애를 처음 진단받는 순간 대부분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라는 질문이 마음속을 파고듭니다. 진단 결과를 받았을 때 시각장애 자체보다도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회적 낙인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느낍니다. 정신적 충격이 큰 시기입니다. 2단계 충격과 거부, 현실을 부정하다. 설마 내가? 진단 결과를 부정하며 다시 병원을 찾고 인터넷을 뒤지며 치료법을 찾는데 이건 흔한 반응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의 무조건적인 위로보다는 정보 제공과 미래 준비를 도와주는 행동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같은 장애를 겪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나 커뮤니티 참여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3단계 슬픔과 인정, 상실을 마주하다. 시력을 잃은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슬픔이 올라옵니다. 이건 자연스럽고 필요한 감정입니다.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표현하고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친구의 경청이 가장 큰 치료제가 될 수 있습니다. 4단계 굴복과 우울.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 일상 속에서 자신이 쓸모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시기는 특히 우울증으로 연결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울이 깊어질 땐 주변에서 변화의 징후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말수가 줄고 잠을 많이 자고 대인 기피가 생기면 전문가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5단계 재평가 및 재확인, 다시 삶을 바라보다. 이제 삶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비록 시야는 어두워졌지만 가능성은 남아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작은 성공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 앞 슈퍼에 혼자 다녀오기 같은 간단한 일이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6단계 대처 및 격려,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 이제 삶에 적응해가기 시작합니다. 흰 지팡이 사용법, 보행훈련, 스마트폰 음성 기능 익히기 등 내게 맞는 방식을 찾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가족의 지지가 이 시기의 핵심 요소입니다. 7단계 자기 수용과 자존감. 이제 나는 나답게 장애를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사랑하는 단계입니다. 이때부터 진정한 의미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장애가 사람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인생을 정의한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건 누구나 가능한 일입니다. 빛이 없어도 나는 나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각장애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입니다. 당신의 삶이 꺼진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빛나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